2025년 광고료 수입 TOP7. 7위 송혜교, 럭셔리 브랜드의 뮤즈, 광고료 연간 약 30에서 50억 원. 6위 변우석, 대세 배우 광고계 블루칩, 연간 40에서 60억 원. 5위 유재석, 국민 MC 파워 신뢰의 아이콘, 광고료 50억에서 80억 원. 4위 블랙핑크, 그룹 멤버 개인 광고 폭발, 멤버당 80억에서 120억 원. 3위 손흥민, 세계적 슈퍼스타 글로벌 광고까지 연간 100에서 200억 원. 2위 임영웅, 전 세대가 사랑하는 가수, 광고료 150에서 250억 원. 1위 BTS, 글로벌 제왕, 광고료 수익만 무려 500에서 1000억 원 이상. 야, 정말 많이도 버는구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광고료 1위 스타는 누구인가요?